이제는 대부분의 국민들께서 A-웹이 무엇이며 어떤 짓을 하는 기관인지 모두 다 잘 아실 것입니다. A-웹은 중국 공산당이 창설한 전세계 부정선거의 본산지입니다. 우리나라의 중앙선관위가 그 시스템을 운영 및 관리합니다. 보시는 화면은 지금으로부터 약 10여 년 전에 2014년 5월 대한민국의 국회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12명이 대한민국 행정부, 국회, 그리고 언론을 대표하는 수장들이 국회에 모여 이른바 A-웹 고문단이 창설되는 순간입니다. 향후 A-웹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돕는다는 협약식의 일종입니다. 1번이라고 적힌 빨간 네모 안의 명단들을 보십시오. 최경환 경제부총리, 김무성, 박지원, 유인태 여야 국회의원, 그리고 당시 한국의 언론을 대표하는 회사의 수장들, 권태선 허핑턴 포스트 코리아 대표, 김민배 TV조선, 김영희 중앙일보 대기자, 이계성 한국일보 편집국장, 이대근 경향신문 논설위원, 최영훈 동아일보 논설위원 등 대한민국의 행정, 입법, 언론의 수장들이 다 모였습니다. 이들이 이날 A-웹의 고문단 발족식을 한 것입니다. 중국 공산당의 전세계 부정선거 조작질을 협조한다는 서약식을 한 것입니다. 그 밑에 2번을 보십시오. A-웹의 예산 편성 및 인력 충원을 위해 함께 노력한다고 쓰여 있습니다. 즉, 이들이 국민의 세금으로 A-웹의 예산을 충당하고 인력도 충원한다는 뜻입니다. 기가 찹니다. 이들이 이 서약을 맨입으로 했겠습니까? 또 그 밑을 보십시오. A-웹 사업활동 등이 언론을 통해 보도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고 적혀 있습니다. 즉, 이 말을 오늘날의 현실에 비추어 보면 부정선거는 일절 언론에 보도하지 않는다는 서약이 됩니다. 그래서 지난 수년 동안의 부정선거에 관한 기사들을 한국의 모든 언론들은 단 한 줄도 언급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보고 계시는 이 문서는 A-웹이 직접 작성한 그들 내부 문서의 일부입니다. 윤 대통령께서 얼마 전에 헌법재판소에 이 A-웹에 대한 사실조회를 정식으로 요청한 바가 있습니다. 향후 미국 측에 의해 전 세계의 부정수사가 진행되면 윤 대통령의 이 사실조회 신청이 그 법적인 근거가 될 것입니다. 11년 전에 이들이 한 짓을 우리 국민들은 까마득히 모르고 있었습니다. 윤 대통령께서 왜 비상계엄을 선포하셨는지 이제는 모든 국민들이 깨달았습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